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온톨로지가스 바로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현재 온톨로지가스가 이렇게 일 점 이사 퍼센트 이러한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온톨로지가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여기에서 이렇게 박스권의 흐름을 확실하게 돌파를 시키면서 이제 엘리어트 일 파동에 나온 거고요. 자, 이제 눌림목 이후에 여러분들 어떻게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엘리어트 이 파동 나오고 삼 파동까지 올라가면서 아무리 못해도 이천육백 원 수준까지는 우리가 단기간에 갈 수 있는 종목이라 라고 여러분들 분명히 계속해서 생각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게 바로 뭐냐면 기간 대칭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어떠한 종목이든지 간에 가격의 흐름은요, 항상 대칭이 잡히면서 움직이는 걸 우리가 기간 대칭이라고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걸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딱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코로나 시절 때 고점이 형성이 됐을 때가 여러분들 언제였냐면, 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이렇게 고점이 형성이 됐었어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온톨로지가스가 이렇게 쭉 하락이 나오면서, 자, 여기에서 하락이 멈췄습니다. 그쵸? 자, 그럼 이때가 여러분들 언제냐? 보시면 대략적으로 이십이 년 십이월이기 때문에, 자, 이십일 년 구월부터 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하락이 나온 거면 일 년 삼 개월에 하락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하락이 나왔을 때는 이 옆쪽으로 여러분들 횡보가 무조건 나와줘야 되는 건데, 이 횡보가 나와주는 기간이 여기에서 하락이 나왔던 기간만큼이 반드시 나와야 앞에 있는 매물이 소화가 되면서 이제 가격이 또다시 상승할 수 있는 이런 upside를 열어주는 거다 라는 이론이 여러분들 바로 뭐다? 기간 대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상승이 멈췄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자, 일 년 삼 개월이면 여러분들 언제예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를 우리가 일 년 삼 개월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온톨로지가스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삼월 달부터 천천히 우상향으로 바뀌게 되면서, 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오월 달에 고점을 딱 만들어낸 다음에 또다시 한번 가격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흔히 여기에서 기간 대칭을 어떻게 잡는 거냐면, 자, 여기에서 일 년 삼 개월, 여기에서 일 년 삼 개월 정도의 횡보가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 여기가 일 대 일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이제 대략적으로 영 점 삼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일 년 삼 개월 동안의 하락과 횡보가 나왔을 때 이 다음에 상승이 나오는 파동은요, 이거의 삼분의 일 정도 기간 동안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어느 정도의 기간이냐라고 한다면 일 년 삼 개월이면 십오 개월이죠. 즉 여기에서 상승의 파동이 앞으로 오 개월간 지속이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최근에 나와줬던 요 온톨로지가스의 움직임에서도 여러분들 기간 대칭을 찾아볼 수가 있죠. 왜냐? 여기에서 하락 눌림목을 준 다음에 이제 하락을 멈춰 세우고 횡보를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데, 그럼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 고점이 얼마 언제 형성이 됐어요? 사월 달에 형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 어, 여기에서 하락이 멈춰 세웠던 게 여러분들 오월 삼일 정도니까 대략적으로 이 주 정도의 하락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 옆쪽으로 또다시 횡보가 나올 때 여러분들 이 주 정도의 횡보가 나와줘야 되는 거니까 오월 삼일 정도부터 이 주라고 한다면 대략 한, 한 오월 십칠일에서 오월 십팔일 정도, 즉 오월 중순까지는 여기에서 단기간에 빡 올라가는 것보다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매물을 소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매물대를 소화를 할 때 당연히 다중바닥을 만들면서 이제 가격에 올라갈 준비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야? 이 다중바닥이 형성될 때 내가 그럼 저점을 어디로 잡고 매수를 하면 되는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잡아가면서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온톨로지가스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하셨으면 여러분들 매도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매도를 하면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놓은 가격 전략 자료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내가 온톨로지가스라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는 분들 요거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진 대로 따라만 하셔도 정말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럼 나도 지금 온톨로지가스 전략 자료 좀 빨리 좀 받아가 보고 싶은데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가스, 가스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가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전송시켜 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온톨로지가스 매매 전략 자료 꼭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온톨로지가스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요즘 코인 시장이 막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다들 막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긴 해요. 그래도 우리가 이런 시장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요즘 아시다시피 계속해서 코인 시장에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 너무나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시장일수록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항상 어, 특히나 우리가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이나 세력들의 의도대로 이 가격이 굉장히 좀 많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를 확실하게 알고 매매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고 계셔야 돼요. 근데 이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를 제대로 파악을 한다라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아요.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면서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그러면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조금이라도 더 도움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종목 드리고 있죠. 자, 보시면은 또 새벽부터 저에게 문자를 보내놓으셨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캐리 프로토콜 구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캐리 프로토콜을 왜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요게 아침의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여섯 시 반부터 내려오고 있었던 요런 우하향 추세가 갑자기 여기서 딱 돌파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의 딱 눌림목을 형성을 하려고 하는 이 모습을 제가 발견을 하고요. 자, 여덟 시 사십사 분이면 요때인데, 자, 여기에서 이제 눌림목을 준다라고 했을 때 추세를 돌파를 했다라는 건 그 다음에 우상향 추세가 나온다는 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아래, 그러니까 구 원 아래에서는 여러분들 그냥 이거 쓸어 담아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랬던 이 캐리 프로토콜이 오늘 하루 만에 여러분들 얼마만큼의 상승이 나왔다? 자, 보시다시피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도 십삼 퍼센트대 굉장히 큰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 굉장히 또 많이들 수익을 내셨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아침에 단타 종목 받아가서 정말 나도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빨리 종목이 발견될 때는 조금 더 빨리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 좀 많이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요즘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많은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가 한 종목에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서 자, 그 종목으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어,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백칠십 퍼센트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칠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몇 퍼센트나 나온다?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어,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